요즘에 <laughs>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지금부터 준비해도 연극영화과 입시 늦지 않았냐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근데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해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트피아 연기학원 원장 정경배입니다. 사실 연영과 입시는 연기를 10년 했건 20년 했건 오래 했다고 붙는 게 절대 아니에요. 단 남은 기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실수를 줄이는 게 중요하다. 그럼 만약에 내가 5월부터 준비를 한다 하면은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내가 신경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입시는 1분 싸움입니다. 1분, 1분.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분명히 또 코로나기 때문에 영상 촬영으로 시험을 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대다수의 학교가 1차에서 자유연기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정말 자유연기를 누구보다도 잘 만들어야 돼요. 선생님과 학생이 정확히 구체적으로, 정서적으로, 또 컨셉적으로 내가 어떤 거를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뭐 메인, 서브, 인사, 적어도 이 세 가지, 자유연기, 이 세 가지는 내가 정확히 어떻게 할 것인가를 딱 정해놓고 지금부터 들어간다면 절대로 지금부터 준비를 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죠. 제가 좀 팁을 알려드린다면 나를 가르치는 선생님하고 좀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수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도 정말 쓸데없는 이야기라도 선생님하고 그렇게 주고받으면서 그런 정서의 교감을 나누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그게 정말 또 하나의 연기의 어떤 교육이에요. 내가 구체적으로 어떤 감정과 어떤 컨셉을 내가 확실하게 할 건지를 내가 정해놓고 연습을 하라는 거죠. 솔직히 입시는 틀이 정해져 있어요. 내가 나를 1분이라는 시간을 보여줬을 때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좀 막무가내로 연기를 받아서 하기보다는 구체적으로 이 작품은 내가 뭐를 표현을 할 것인지, 내 정서적인 부분들의 어떤 부분을 내가 1분이라는 시간을 내가 잘 표현할 수 있을지, 물론 발성 연습도 해줘야 되고 발음 연습도 해줘야 되고 호흡 연습도 해줘야 되고 감정 연습도 해줘야 되고 빨리 말하기 연습이라든지 뭐 뜀뛰기 연습이라든지 뭐 스쿼트나 하체나 뭐 근력이나 유산소 운동, 그리고 배우 준비를 하기 위해서 되게 여러 가지 기초훈련이 필요하겠지만 분명히 입시 연기는 또 입시 연기에 필요한 엄청나게 중요한 기초훈련들이 딱딱 정해져 있어요. 그거를 누가 얼마나 반복적으로 정말 성실하게 꾸준하게 연습을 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달려있기 때문에 올해 2022학년도 입시의 포메이션을 딱 맞춰서 지금부터 5월부터 준비를 한다면 절대 절대 늦은 시기가 아니고 열심히 한다면 학생분께서 원하시는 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을 만큼의 실기 실력이 뒷받침될 수 있는 전 충분한 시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입시 연기는 오래 한다고 잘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입시 연기는 빨리 끝내는 게 상책입니다. 그리고 진짜로 뭐 이제는 대학교에 가거나 현장에 나가서 정말로 그것에 맞는 또 이제 연기를 배워야 되는 거지. 입시 연기는 입시 연기의 어떤 특색이 있기 때문에 정말 선생님도 귀찮게 하고 정말 그 지금 학원 다니는 그 친구들 동료들한테 많이 물어보면서 많이 이렇게 자신이 빨리 대학교를 갈 수 있도록 도움받는 게 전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고 입시 준비하는 친구들, 지금부터 준비하는 친구들 진짜 많거든요. 예고 입시는 더 늦지 않았습니다. 3개월 준비해서 한예종 가는 친구들도 있는데 뭐.